다 보이시나? 아, 하나, 둘, 셋.
아, 다 올 때까지 못 찍잖아. 나 소시지
세 개 다 같이 찍고 싶어요?
응.
찍어드릴게요.
기다려줄게.
하나, 언니들 하나.
이거 조식에 나오는데.
와, 이거 진짜 우리 어떻게 해요? 오.
자, 한번 찍을게요. 네.
어, 그, 그 나이프로 돼요? 어, 되네?
오.
<laughs>
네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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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안 잘려, 안 잘려. 진짜 크다.
내 맥주는 언제 갖다 주는 거지?
컷, 예.
진짜 돈까스처럼.
진짜 돈까스네요.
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, 두꺼워서. 감사합니다.
어떻게 먹어봐?
감사합니다. 이거 이렇게 잘랐으니까 각자.
감사합니다.
콜나.
Blue one.
아, 버블검이라고 하시는구나.
버블감.
이텔라 맛도 있어.
콜라도 맛있겠다.
저건 뭐야?
뒤 돌아왔는데 아무도 없어.
사진 찍고 있어.
너무 예쁘다. 빨간. 응, 그렇게 안 빨간 것 같아.
So this one come.
Alright. 오.
Um,
Thank you. 안 매워 보이는데?